안녕하세요. 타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친구 꿀벌이랑 교환한 걸 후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여기에 진짜 예쁘게 했죠. 저는 DIY 같은 거 막 못하고 그리고 막 포장 같은 거는 제가 못해서 아주 잘 못해가지고 대충 줬는데 진짜 잘했어요. 자, 여기 떡볶이 DIY랑 햄버거 DIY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카롱 DIY. 진짜 예쁘다. <laughs> 카레 DIY. 제가 돈 많이 달라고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더 만들기 위해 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이거랑 하나 더 있는데, 여기 솜사탕 DIY. 저 이거 만들어봤는데 제 친구한테 줬는데 진짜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만든 것보다 제 친구가 만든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더 예뻐요. 그 다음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거 레이스 같은 거 어디서 파나 막 이렇게 했거든요. 그리고 지퍼백이랑 물풀, 복공풀도 있네. 이렇게 있고요. 생머레. 그거 이거 살짝 뜯어보니까 흰색이랑 파랑색이랑 주황색이랑 빨강색 이렇게 있긴 한데 본드가 다 새가지고 좀 더럽게 돼가지고요. 이거는 뜯으면 찝찝하니까 놔둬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파스텔 가루입니다. 여기에 파슬리라고 돼 있는데 저는 파슬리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어쨌든 잘 모르겠기 때문에 그냥 쓰겠습니다. 색깔 날 때 쓰겠습니다. 그 다음 생크림. 생크림은 개인적으로 만들어봤는데 물처럼 된 게 제일 잘 만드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건 왠지 점토 같더라고요. 말랑말랑해서 기분 좋긴 해요. 그 다음 우유마루. 제가 제일 우유마루를 제 친구한테, 아니, 꿀벌님한테 좀 사달라고 부탁을 했어요. 그만큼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 친구 꿀벌이랑 교환을 했긴 한데 조금만 줘가지고요. 우유마루랑 데코돌입니다. 그 다음 메모지. 메모지 진짜 귀엽죠? 저는 개인적으로 리마쿠마가 제일 귀엽더라고요. 리마쿠마랑 메모지, 그거 포스트잇, 접시. 저는 접시 만들 때 딱 뗄 때 이게 다 부서지더라고요. 제가 너무 힘을 줬나 모르겠긴 한데 예쁩니다. 아주 예쁩니다. 그 다음 마지막. 자, 손편지도 있고요. 덤으로 메모지도 있고 체크리스트도 있던데 요거 감춘 거는 이름이거든요. 이거는 개인정보를 위해 제 이름은 공개됐긴 한데 제 친구 이름은 잘 안 공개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했어요. 이름으로 후기 끝! 다음에 이거 DIY 올릴 수도 있습니다. 조금 꿀벌님 제발 용서해주세요. 이렇게 잘 꽉꽉 채워서 올려라 했는데 잘 못 만들어가지고요. 안녕히 계세요.